가장 보편적인 상처가 소통입니다. 이 소통의 문제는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거와 상관이 없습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그런 건강한 소통, 지지와 격려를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어느 강의장에서 가족과 부모님에 대한 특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어떤 한 중년의 여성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대뜸 하시더라고요. 교수님, 그러면 제가 우리 아버지를 용서해야 돼요? 그 질문을 받았을 때 순간 와. 안녕하세요. 부모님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들, 저는 최광현 교수입니다. 한세대학교에 근무하고 있고 오랫동안 트라우마 가족치료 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부모님에게 상처받은 분들이 사실 많죠. 저도 부모님에게 상처받은 사람 중에 하나고요. 부모님이 아무리 사랑으로 헌신적으로 자녀를 돌본다 할지라도 자녀들에겐 어느 정도 상처를 경험하게 됩니다. 사실 완벽한 부모는 존재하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면 상처의 강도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옛날식으로 자녀를 학대하고 방임하고 경제적으로 너무 무능해서 자녀를 제대로 돌보지 않았던, 아니면 부부간의 어려움을 통해서 자녀에게 어린 시절 깊은 상처를 남겼던 뭐 그런 상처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큰 상처도 있지만 또 하나는 관계 안에서 아주 작은 말 한마디, 넌 왜 이것밖에 못하니? 넌 이러니까 안 돼. 사실 부모님은 화가 났거나 아니면 뭔가 아이를 좀 더 푸시하기 위해서, 격려하기 위해서, 자극하기 위해서 한 말이었겠지만 그 작은 말 한마디에도 깊은 상처를 받고 어쩌면 평생을 간직하게 되는 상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모님에게 받는 상처는 많이 있습니다. 상처가 없는 사람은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부모님에게 받는 상처는 세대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납니다. 저희 세대나 그 이전 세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가족 안에서 벌어졌던 많은 학대 문제라든가 폭력, 경제적으로 무능했던 것들, 쉽게 말해서 생존과 안전을 제대로 책임지지 않았던 그런 부모에게 받았던 상처를 경험한 분이 많이 있죠. 자, 그런데 요즘 같은 경우는 그 생존과 안전의 문제보다는 애착의 문제죠. 자녀가 충분히 사랑받는다는 느낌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고 가족 안에서 늘 외롭게 만들고 소외시킨다든가, 그리고 조건부의 사랑, 네가 요 정도 하면 내가 사랑을 줄게 라고 하는 그런 조건부의 사랑들, 애착들이 사실 자녀들을 대단히 힘들게 하고 멍들게 하게 하죠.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애착 문제와 더불어서 가장 보편적인 상처가 소통입니다. 이 소통의 문제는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거와 상관이 없습니다. 잘 모르는 거죠. 왜냐면 많은 부모님들이 그런 건강한 소통, 지지와 격려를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살아남아야 되고 먹고 살려고 아둥바둥했던 그런 어린 시절을 경험했던 분들에게 정말 친밀감을 주고 자녀와 건강한 소통을 하는 방식을 어린 시절 배운 적은 없습니다.
그 부분들을 탐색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도저히 이해되지 못했던 부모님의 어떤 행동과 태도에 대한 약간의 실마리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 부분에서 아주 중요한 선물을 얻게 됩니다. 엄마 아빠의 모습을 백 퍼센트 용서할 수는 없지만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지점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제가 어느 강의장에서 가족과 부모님에 대한 특강을 한 적이 있습니다. 강의를 마치고 나가려고 하는데 어떤 한 중년의 여성분이 저에게 이런 말을 대뜸 하시더라고요. 교수님, 그러면 제가 우리 아버지를 용서해야 돼요? 구구절문이 다 빠지고 그날 강의했던 내용의 한 부분을 이분은 자기 문제로 연결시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고민을 했습니다. 그럼 부모님 용서해야죠 라고 말한다면 그건 충분한 대답이 아니죠. 그건 누가 모르겠습니까? 안 되는 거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이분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봐라. 지금 당신은 이미 어린 시절 아버지의 그 나이를 그 이상을 살고 있지 않냐. 한번 아버지를 아버지로만 보지 마라. 꿈을 가졌을 때 그 꿈을 포기해야 됐던 한 사람, 나름대로 잘 살고 열심히 살려고 했지만 잘 되지 못했던, 미숙했던 한 사람으로도 한번 봐라. 아버지만 보면 절대 용서할 수 없다. 이해도 되지 않는다. 어떻게 이해가 되겠냐. 하지만 그 아버지를 한 사람으로 그렇게 아버지의 전체적인 면을 좀 보게 된다면 아버지에 대한 이해 지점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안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저는 부모님을 용서하라고 요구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부모님을 용서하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겁니다. 일부러 노력하는 것은 어쩌면 더 상처를 받습니다. 뭔가 이제 부모님을 용서해야 될 것 같아요. 자녀로서나 아버지로서나 엄마로서 뭔가 내 인생이 건강해지려면 부모님을 계속 미워하는 건 사실 당연히 힘든 거죠. 그래서 용서하려고 노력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용서하려고 할 때마다 과거의 상처가 덧나게 되고 용서가 안 됐는데 용서가 됐다고 선언함을 통해서 자기와의 내면의 갈등을 이어간 분들이 많아요. 어, 난 아버지를 용서했는데 왜 아직도 이렇게 되지? 라고 하면서 자책하게 되고 전혀 다른 또 하나의 문제에 놓이는 게 된 걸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부모님의 삶을 좀 이해하려고 한번 생각하는 건 어떨지 제안을 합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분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정말 어린 시절 매일 막걸리 마시고 일도 안 하시고 대신 엄마는 죽으라고 가서 일을 하고 오면 하루 종일 노동하고 온 엄마를 욕설을 하고 상을 뒤엎고, 자녀의 입장에선 저 아버지가 왜 우리 집에 있는지 몰라요. 차라리 없는 게 낫죠. 그렇게 늘 힘들어하는 엄마를 지켜봐야 되는 자녀들은 너무 고통스러운 거예요. 당연히 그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죠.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그 아버지에 대한 분노, 정말 아버지처럼 안 사는 것이 삶의 목표가 됐던 그런 자녀였습니다.
하지만 상담을 통해서 아버지를 용서하고 이해하는 건 아니지만 아주 조금 아버지의 한 면을 보게 된 거예요. 아버지는 어렸을 때 일종의 첩의 아들이었어요. 그리고 어릴 때부터 첩의 아들로 구박받고 제대로 아들로 대접받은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아버지에게 한이 많아요. 화가 나 있는 거예요. 늘 출생신분에서 오는 그 좌절감과 뼈에 깊은 열등감, 사람들의 손가락질, 그 분노가 있는 거예요. 결국은 그 분노에 함몰되어서 아버지로서 남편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아버지에게 또 상처받은 자녀인 거예요. 그런 아버지 삶을 다 용서하고 이해는 안 되지만 아버지의 삶이 어떻게 이렇게 이어져 왔는지를 조금은 이해하게 됩니다. 조금 이해하게 되면 내 자신과 좀 편안해져요. 왜냐하면 부모에 대해서 용서까지는 안 해도 조금 이해하게 되어지면 내 자신을 좋아하게 되어져요. 왜냐하면 부모를 욕하고 계속 원망하고 저주하게 되어지면 내 자신을 저주하는 겁니다. 나를 좋아하지 않아요. 왜? 나는 그 부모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속 깊은 곳에 뭐가 있냐면 자기 자신이 싫어지는 거예요. 내 존재가 싫어져요. 오늘날 자기 자신을 좋아하지 않게 됐을 때 벌어지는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대인관계 문제, 더 나아가서 자존감, 삶의 많은 원동력들이 무너지게 되어진 거죠. 이 삶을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이 있죠. 자기 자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자기 자신과 좋은 관계를 맺은 사람들이야말로 이 세상의 삶의 원동력이 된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부모를 좀 더 이해하게 되어지면 아주 조금 내 자신에 대한 거부감이 좀 풀어지게 됩니다. 조금 내 자신이 좋아질 수 있어요. 그리고 자존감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어지죠. 사실 가족의 많은 문제를 보면 가족에서 벌어졌던 많은 상처는 그냥 부모와 자녀만 보면 안 돼요. 아버지도 엄마도 자녀였던 거잖아요. 바로 그 자녀였던 아버지, 엄마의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리학의 아버지인 프로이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부부가 누워있는 침대에 두 명이 있는 게 아니라 여섯 명이 누워있다고. 실상은 두 명이 누워있는 것 같아요, 부부가. 하지만 그 부부에 누워있는 침대에 네 명이 더 있습니다. 부부의 엄마, 아빠죠. 그 엄마 아빠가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그들이 얼마나 행복했는지, 반면에 그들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는지, 그 부모의 삶의 많은 것들이 이 자녀에게 넘겨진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사실 여러분들, 우리는 백지 상태에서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인생은 이미 내 인생의 절반 정도는 채워져 있습니다. 내 부모, 내 조부모의 삶의 이야기들이 채워져 있는 걸 봅니다. 때문에 가족관계에서 벌어지는 특히 부모와 자녀 간의 많은 어려움들은 이 둘의 관계만이 아니라 이전 세대와도 연결되어 있는 걸 본다면 조금은 이해할 수 있는 지점을 찾을 수가 있어요.
부모님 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제 제가 이 주제에 대해서 강의를 했는데요. 우리 가족이라고 하는 이 울타리에서 사실 참 중요한 분들이죠. 그리고 우리 역시 부모가 됩니다. 저는 이제 오십 대 후반의 나이를 살고 있는데요. 저희 부모님 다행히 다 살아계시고 또 저도 역시 이십 대가 된 제 아들의 아빠이기도 합니다. 저는 아버지와의 관계 안에서 가장 힘들었던 것이 사실 소통의 문제였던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는 말 그대로 그 시대 생존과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어쩌면 그 역할을 다 하는 것도 버거웠던 시대죠. 당연히 그런 어린 시절 아버지와 소통을 하고 같이 친밀감 나누기에는 너무나 힘들었던 그 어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저는 아버지와의 관계가 좀 어색했고 특히 아버지와의 대화하는 것들이 너무나 좀 힘들었던 십 대, 이십 대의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아버지가 되었지만 사실 제 아들과의 관계에서 대화는 사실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경험하는 게 없거든요. 배웠지만 실질적으로 몸으로 경험한 게 없어서 노력하고 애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완벽한 부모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부모가 완벽에 가까운 좋은 부모냐? 자신의 잘못과 실수를 인정하고 수정할 수 있는 부모이기도 합니다. 자녀에게 우리는 어쩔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보다는 사과의 한마디, 그때 많이 힘들었지라는 그 말 한마디가 어쩌면 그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 벌어졌던 수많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치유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 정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나를 좀 더 좋아하는 겁니다. 나를 좀 더 가치 있게 여기고 내 삶을 의미 있게 여기는 삶이 어쩌면 치열한 경쟁 사회 속에서 훨씬 더 행복한 삶에 가까우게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나를 좋아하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 가족을 좋아하는 겁니다. 비록 내 가족, 내 부모님이 완벽하지 않았고 많은 걸 갖지 않았다 할지라도 내 가족과 내 부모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고 그 모자란 분 또 좋았던 면 적절하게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더 나아가서 내 자신을 조금 더 좋아하게 되고 내 삶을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선물을 얻게 됩니다.